또 주세요.
아니, 두부 샀어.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침에 두부 먹으면 되겠다. 너무
안녕.
아, 뭐야.
아니야? 갈 거야. 잘 시간일 거야, 아마. 근데 재워야 컨디션이 좋지 않아?
만약에 안 재우면 한 네다섯 시면 자요. 이거리 한번 해줘봐. 아니야. 공호핀 한번 해줘볼까? 아이니 해볼 거야, 핀?
너 더웠어. 이 땀 났어.
약간 올라가는데 각도가 언니한테.
그래서 안 타는
부어지는 일곱 시의 하늘은 너무 아름답게 다신 없을 것 같이.
너무 좋아. 안 추워? 공 봐봐. 아니, 공 봐봐.
이거
아니나. 일로 와봐.
네.
어.
네, 이거야.
기다려봐.
이거야.
기다려봐. 손 조심.
맛있어?
오케이. 됐어.
맛있어.
출발. 어, 아니 조심, 천천히.
맞아. 아니, 접지 말고, 접지 말고. 하나씩만 빼는 거야. 이거 안 하면 빠져. 아니, 내려와.
와, 무슨 슬리퍼 딱이다. 진짜 잘 어울린다.
옳지, 이렇게
언니가 꺼내줄게. <laughs>
수영.
와, 잘한다.
오, 아 그래?
오.
아,
물 젖은 거 아니야? 어, 안 젖었어?
어떻게 먹 어떻게 먹을 건데?
야, 아유.
젖었어? 젖었어?
몰라. 너 먹어봐.
아니 앉아 앉으신 것 같은데? 손이 물 젖어서 그래. 손.
아,
<laughs>
알았어.
이호, 이호, 이호. 이호야, 일로 와. 일로 와. 응.
아이나 뭐 수영 잘하네 혼자.
말고 이거 줘. 일로 와.
아이 먹어, 아이 먹어.
어.
어이구 잘한다.
오, 안 빠뜨리고 가는 거 봐.
어, 맛있어?
작은 아빠도.
이거는 아이 먹어. 우와. 누나가 아빠한테는 올라왔어.
우와, 안 빠뜨렸어, 안 빠뜨렸어.
우와, 우와, 아. 우와, 누나 최고. 누나 최고.
돈 갖다 달래.
또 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 엉덩이 봐.
바로, 바로. 잘한다.
손 가, 손.
와, 진짜 잘한다.
아이도 하나 먹어. 아이도 하나 먹고.
야,
아이 한 개 안 먹어?
아,
잘한다. 아니, 어디서
빠졌어.
빠졌어.
빠진 거야. 빠진 거야. 빠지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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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면 실패야.
와, 이거 진짜 최고네.
이번 아이는 한 개 먹어. 아니, 이거 진짜 겠네.
여기서 먹여요. 얘네 옷 입어서. 아니?
안 추워?
아인 괜찮은데 이거 추울까봐?
이호 조심해.
네, 둘, 얘네 둘 추울 것 같아.
이호 조심해, 뜨거워. 아, 뜨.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쳤어.
야, 여기 보문산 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
십 킬로미터인데 걸어 올라가는 게 십 킬로미터잖아.
무슨 십 킬로미터야. 걸어 올라가는 게 아니야.
이거잖아. 애기들 있다 그러면은 주차장 올라갈 수 있어?
걸어 올라가는 게 아니야. 이렇게 코딱지가 있나?
네, 넣을 거야 좀 이따가.
이거. 아니, 다시다도 거기다 넣었어. 근데 맛 없으면 이거 넣어.
아니 내가 넣을게 내가.
코인. 응. 이호 조심하세요.
김치요?
네, 김치예요. 이호 저기 들어가서 아이니 누나랑 해볼까요? 네.
아직 양념 다 안 됐어.
버섯이 많이 들어가야겠다. 버섯도 맛있겠다.
버섯 있는 거 다 넣어.
아, 이거 좀 뜨지. 너 주머니에 손 넣고.
들깨가루 있어?
어, 갖고 왔어, 그거.
소금은?
소금?
아니, 근데 소금 없어도 돼.
소금도 있어. 아이나, 엄마한테 이렇게.
이렇게야.
어, 거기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깜짝. 여기 보세요. 아, 예뻐요. 한 번 더. 하나, 한 번 더. 할 수 있어. 헉, 진짜 아이니 한다고? 이호는? 이호는 안 해?
이렇게.
이호 안 해요? 어머 예뻐. 다른 포즈 없어요? 우와, 이호도, 이호도. 이호도. 다른 포즈 있어요? 다른 포즈는 또 있어요? 오, 또 다른 포즈 있어요?
저기 위에 괴물이 있어. 괴물이다. 무서운데? 무서워. 아, 괜찮아. 무서워.
무섭대.
엄마 곰 딸기네 애기 곰 너무 귀여워. 으뜨 으뜨 잘한다.
세 마리가 한 집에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 뚱뚱해 엄마 곰 딸기네 애기 곰 너무 귀여워. 으뜨 으뜨 잘한다.
아니 나 많이 그 먹을 것 같아.
아이 최고.
와, 아니 진짜 잘한다.
와.
돌아가지 하나 되는 게 없고 사랑도 떠나가 버리고 술잔에 비친 저 하늘의 달과 한잔 주거니 받거니 희망이 가는구나. 오늘 밤 바라보.
기나긴 그 사이로
사랑보다도
늦지 않아서 미안하다 말은 하지마. 이제 시작해 우리 사랑을 위해.
어, 그럼 트로트도 갈까요?
아, 크게 불러주세요. 안 들려요.
오, 알아? 야.
와, 해냈다.
맞죠? 잘 부르네.
엄마 노래 부르잖아.
아빠, 아빠. 아니 진짜. 걔랑 걔랑 엉덩이에 다 몰려 있어.
짜파게티. 진짜. 이거 구멍 나서.
어머, 뭐야. <laughs> 오빠 손가락 때문에 우리가 안 보이잖아.
와, 와, 저거 뭐야?
하나, 둘, 셋.
뭐야, 좋아?
아인이 오면 하자. 됐어, 여기도 했어.
어, 이거 그러면 도와줘야겠다. 도와준다. 도와줄게. 오빠 안 하면. 어, 도와야겠다. 도와야 해. 오빠 안 한다 얘가. 오빠 할 거야? 오빠 할 거야? 어. 네. 아니야, 이거 해. 이거 한번 하는 거 보여줘. 동생한테 보여줘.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지 보여줘.
우와.
저기 너 잠깐 없어.
좋아하는. 어, 어, 아, 동영상이야. 안녕해. 아니, 나 저거 보고 안녕해. 안녕.
아니 나 엉덩이
안녕. 안녕. 아니, 춤춰.
와, 빠빠이.
안녕. 안녕. 안녕.